아, 여러분들 내 말했지 않습니까? 장난질 하지 말고서래 이 컴퓨터랑 다 판다고 빨리 연락 주세요. 예, 내리 내 부동산 연락해서 내 집 뺄 수 있으면 뺄게. 정말입니다. 장난하는 게 아닙니다. 우리 집에서 살게 해서 뭐 집세를 내라고. 예. 내 내리 그 뭔가 한번 부동산에 전화해서 물어보겠습니다. 아, 못 버티겠다고. 예. 来什么菜呀？ 뭐야, 이 새끼는. 미사일인지 뭔지 이 개 같은 새끼 무슨 500원이야. 어? 니 지금 500원 닦았나, 임마. 요 근처 다 1300원씩 한다. 무슨 500원 같은 소리를 하고 있네. 꺼져라, 임마. 오지 말라. 너네 집에 빵포질 해놔라, 임마. 어? 정신 관랑하는 소리를 하고 있네. 400원에 한 달이랑 썩어져라, 임마. 떨거지 같은 새끼가. 그라지 같은 새끼가 집에 연길에 400원짜리 집이 어딨나? 새새기 같은 새끼가. 대가리를 매 쳐놔라, 임마. 아, 꺼져라. 오지 말라, 임마. 너는 병신이다, 한마디로. 어? 장애인이다. 그래서 내 이렇게 말할게. 저 모조리 저 망체 저 개새끼는 정말 끝이 없네, 이거. 아까 면즈를 줬던 게 적당히 해라, 어? 니 지금 나를 장애인이라고 비하했어. 어? 아, 새끼 집에 따그라고 면즈 줬던 게 그래도 말하는 꼬라지를 봐라고. 니가 딱 장애인 같다, 임마. 어디 가서 하던 버릇을 낸데 와서 해. 아, 조그만 새끼들이 집에 내 요며치 가만히 저기 가는 끝이 없네, 이거. 개나 소나 와갖고 다 건드려. 어? 해님의 나이가 만 2살이라, 임마. 어? 너네한테 이렇게 개무시 당해야 되나? 아무리 그래도야, 우리 그 조선족은 그래도야 예의를 지키는 민족이라고. 아래 또 없이 반말하지 말고 그래. 어, 욕하지 말고. 서로 존중할 땐 존중하자고. 내 니한테 빚진 게 있나, 임마. 무슨 집에 무슨 뭐 장애인이고 무슨 뭐 난쟁이고 무슨 거라지고 뭐이고 그건 아니지.